안녕하세요 여러분, 돈이 되는 아이디어로 이변을 만드는 이동기변리사입니다. 요즘은 플랫폼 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여러 가지 여러분들도 그리고 저도 실제 생활 속에서 많은 플랫폼 서비스들이 이제 자리를 잡아가면서 저도 실제로 다양한 플랫폼 서비스에 대해서 상담을 요청받고 있습니다. 주로 이런 내용이에요. 이때까지 플랫폼 서비스가 존재하지 않던 이런 분야에서 제가 플랫폼 서비스를 이렇게 시작을 한다면 특허가 가능하겠습니까? 라는 그런 질문인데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플랫폼 서비스에 대한 오해, 그리고 또 플랫폼 서비스의 특허에 대한 오해를 풀어드리기 위해서 제가 정확한 정답을 알려드리려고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면 과연 플랫폼 서비스가 뭔지에서부터 정의를 시작을 해야겠죠. 제가 특별히 칠판을 이용해 가지고, 디지털 칠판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설명을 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플랫폼 서비스란 무엇이냐? 기본적인 정의로는 그렇습니다. 여러 구매자와 판매자가 모여서 어떤 비교를 이용해 가지고 구매가 일어나는 그런 시스템을 플랫폼 서비스라고 하는데요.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자면 인터넷 플랫폼이 존재를 합니다. 인터넷 서비스, 어플리케이션 또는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 가지고 서비스를 제공하는 주체가 있고요. 여기에 자신의 물건을 팔고자 하는 다수의 판매자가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어떤 물건을 또는 서비스를 구매하고자 하는 다수의 구매자가 이 서비스에 접속을 함으로써 이 구매자는 여러 판매자로부터 각각의 물건 또는 서비스를 보고서 비교해 가지고 구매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플랫폼 서비스입니다. 대표적인 예로서 숙박업의 경우에는 자신의 집을 판매라기보다는 자신의 집을 렌트를 해주기 위한 여러 판매자가 존재를 하고, 여행을 하면서 어디서 묵을까를 선택하고자 하는 여러 구매자가 경합을 하는 에어비앤비 있고, 또는 모텔에 대해서 이렇게 경쟁을 구매를 유도하는 여기 어때라는 서비스가 있고요. 음식 배달의 경우에는 여러분들 많이 사용하시죠? 배달의 민족 요기요와 같이 음식을 판매하고자 하는 여러 판매자와 또 음식을 구매하고자 하는 구매자가 경합하는 이런 인터넷 플랫폼이 있습니다. 모빌리티의 경우에는 대리운전을 내가 지금 원한다 또는 택시를 원한다 라고 했을 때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하는 다수의 판매자와 또 구매자가 이렇게 구매가 일어나는 것이 바로 이제 인터넷 모빌리티 플랫폼이 되겠습니다. 또는 또 부동산 중개를 하는 데 있어서는 직방, 다방 이런 서비스가 존재를 하는데, 이처럼 실제 여러 판매자와 구매자가 한 곳에서 이제 구매가 이루어지는데, 이 플랫폼 서비스의 특징은 한번 서비스를 시스템을 만들어 놓으면 자동으로 판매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서비스 사업자는 별도의 어떤 큰 투자 없이도 지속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점에서 장점이 있어서 많은 분들이 이 플랫폼 서비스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플랫폼 서비스의 공통점은 자동으로 서비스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몇 가지 고유한 특징들을 공통적으로 갖고 있습니다. 기본 구축 시스템인데요. 먼저 리스트 정보 시스템이 있어요. 판매를 하고자 하는 물건들 또는 서비스들이 한 화면에 여러 경쟁하듯이 나타나는 것이 바로 리스트 정보 시스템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배달의 민족에서 음식을 주문하고자 할 때 여러 가지 한식 메뉴들 또는 분식 메뉴들이 나타나고 있고, 그들이 어떤 메뉴를 어떤 음식인지 설명과 사진이 곁들여 있는, 그래서 선택을 쉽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리스트 정보 시스템이 기본적으로 제공되고 있고요. 그러면서 구매가 이루어지면 카드 결제를 하건 특히나 카드 결제가 되겠죠. 했을 때 구매자는 나는 카드 결제를 한 번 했을 뿐인데 이 플랫폼 서비스 사업자와 판매자가 어떻게 자동으로 수익을 정산할 것인지에 대한 자동적인 비용 정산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평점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데요. 인터넷 서비스의 인터넷 특성상 실제로 물건을 보고서 구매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과연 이 판매하는 물건이나 서비스가 또는 음식이 얼마나 가치가 괜찮은가를 사전적으로 정보를 입수하기 위해서 구매한 사람들이 평점을 매기는 그런 시스템이 갖춰져 있습니다. 이렇게 플랫폼 서비스는 공통적인 이외에도 여러 가지 공통적인 시스템이 갖춰져 있다 보니까 이들 시스템을 분야를 다르게 탑재를 한다면 그것이 그대로 다른 플랫폼 서비스에 적용이 되는 게 특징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이때까지 존재하지 않던 특허 서비스의 경쟁 플랫폼 서비스를 제공을 하겠다. 그러면 다수의 변리사가 인터넷 플랫폼에 접속을 해서 나의 서비스는 어떻습니다 라고 경쟁을 하고, 특허 출원을 원하는 분들은 이 변리사를 선택을 해서 구매를 이루어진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런 특허 출원 플랫폼 서비스가 특허가 가능하겠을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종류는 달라질 뿐이지언정 어떤 구매 정보 시스템과 리스트 정보 시스템, 그리고 나중에 비용 정산 시스템, 고객 평점 시스템, 이런 것들은 공통적으로 기존에 있는 플랫폼 시스템에 그대로 가져오는 것이기 때문에 분야만 새롭다고 해서 특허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내가 이런 새로운 분야에서 플랫폼 서비스를 진출하겠다. 그러면 특허를 어떻게 해야 받을 수 있는가? 정답은 바로 그 서비스에 특화된 고유한 특징을 새로 제시를 해야지만 특허가 가능하겠습니다. 어떤 서비스든지 간에 그 서비스에 특화된 고민은 있게 마련입니다. 그런 고민에 적합하게 새로운 솔루션을 제공해서 이걸 좀 풀어보겠습니다. 특허의 지름길 인정받기 위한 지름길. 특허는 플랫폼 서비스도 결국은 특허를 받기 위해서는 진보성이란 걸 요구를 충족시켜야 되는데, 그렇다면 기존의 다른 분야에서 적용되던 그런 플랫폼의 특징들을 그대로 가져와서는 진보성을 인정받을 수 없고요. 나름대로 플랫폼 서비스이면서도 특화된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있어야지만 특허가 가능하다는 사실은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분야, 내가 새로운 분야의 플랫폼 서비스를 뛰어들겠다라고 하면은 이 분야에서는 왜 이 플랫폼 서비스가 아직까지 활성화되지 못했을까에 대한 그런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 이유를 찾아서 나름대로 그 원인을 쉽게 해결해주는 그런 솔루션을 제공을 하는데, 그 솔루션은 내가 처음으로 제공을 했는데 다른 경쟁자도 따라서 제공하고 싶어하는 그런 솔루션을 제공했을 때, 그리고 그 솔루션이 나름대로 특징 있고 놀랍고 탁월한 효과가 있을 때 진보성을 충족시켜서 특허가 가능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배달의 민족 같은 경우에는 음식을 실제로 빨리 배달을 시켜주는 그런 특징이 솔루션이 필요했겠죠. 그래서 현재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오토바이를 통해서 자동으로 어떤 배달을 시켜주는 그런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물론 그 내용은 예로부터 서비스 초기서부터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별도로 특허로 등록받지 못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음식 특화된 플랫폼 서비스를 제공했다라고 하면, 아, 이렇게 오토바이 퀵 서비스하고 연계를 하면 빨리 배송을 할 수 있겠구나, 이런 식으로 솔루션을 제공을 함으로써 진보성을 인정받아서 특허를 받을 수 있었겠죠. 그러면 제가 알고 있는 아주 쉬운 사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검단 서비스라는 예시입니다. 제가 다른 예에서도 설명을 드렸는데 특허 등록을 제가 어렵게 받아들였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등록을 받았는데 좋은 어떤 특허를 받았고 실제 활발하게 서비스가 되고 있습니다. 이 중검단의 특징은 뭐냐면 오토바이를 실제로 사고 파는 그런 플랫폼 서비스입니다. 근데 오토바이가 새 오토바이가 아닌 중고 오토바이예요. 새 오토바이라면 당연히 어디서 사든지 간에 그 성능은 담보가 됩니다. 제조사로부터 야마하나 뭐 이런 가와사키 같은 그런 오토바이 제조사로부터 여러 딜러를 통해서 구매를 하고, 만약에 하자가 있으면 반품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중고 오토바이는 사용한 이력에 따라서 오토바이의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판매자가 올려놓은 오토바이의 정보만 가지고 구매를 했다가는 허탕치기 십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름도 중고 오토바이를 검증하는 그런 서비스다 해서 중검단 서비스인데요. 또 하나는 오토바이는 자동차하고 다르게 중고 오토바이의 가격 단가가 상당히 좀 적습니다. 낮습니다. 오토바이 중고 하나를 100만 원에 산다고 했을 때 서울에 있는 구매자가 마침 내가 원하던 모델이 부산에 있는 것을 발견을 했고 오토바이가 시세는 150만 원 가량인데 100만 원에 나왔어요. 그래서 그 오토바이를 사기 위해서 기차를 타고 부산을 갔는데 봤더니 사진하고 다르게 정말 엉망이더라 라는 것이요. 그래서 내가 부산을 헛걸음친 그런 비용만 해도 교통비가 10만 원이고 하루를 다 날렸습니다. 이런 문제가 있다 보니까 이게 인터넷 플랫폼에서 활발하게 구매가 이루어지지 않았던 거죠. 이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이런 원인을 찾아서 나름대로 좋은 솔루션을 제공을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런 문제를 해소할 수 있을까? 이 중검단 서비스에서는 판매자의 근처에 있는 전문가를 미리 섭외를 시켜서 그 전문가가 그 판매자의 오토바이를 직접 보고 그 결과를 구매자한테 전달해서 실제 구매에 도움이 되도록 하는 그런 서비스를, 솔루션을 제공을 했습니다. 그러면 구매자는 굳이 부산까지 가지 않더라도 멀리 부산에 있는 오토바이의 바로 근처에 있는 전문가에게 일부 한 몇만 원의 실비만 주고서 저 좀 봐주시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 그 전문가가 아, 이 오토바이는 정말로 가성비가 괜찮습니다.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확인을 해주고, 그래서 실제 먼 곳에 발품을 팔지 않더라도 안전하게 구매가 이루어지게 한 이런 부분에서 좋은 특징이 되어서 특허 등록이 되었고, 실제 그런 장점을 가지고 서비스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플랫폼 서비스의 경우에는 단순히 분야만 새롭다라고 해서 판매자와 구매자를 끌어 모아서 내가 서비스를 한다 해서 특허가 등록이 되지가 않습니다. 결국 새로운 분야의 플랫폼 서비스로 진입을 하려면 서비스 진입을 하실 수 있겠지만, 그러면 여기 어때 또 야놀자의 전쟁과 같이 정말 유사한 경쟁자들이 바로 뛰어들어와서 레드오션이 될 겁니다. 결국 내가 플랫폼 서비스를 새로운 분야를 뛰어들기 위해서는 좋은 솔루션을 가지고서 특허 등록을 받아서 이걸로 진입장벽을 높게 만들고 내가 안전하게 서비스를 하는 게 최고인데요. 그러려면 실제 그 분야에서 남들이 다 고민하는 왜 서비스가 활성화되지 못할까에 대한 원인, 그거를 찾고, 그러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어떤 좋은 솔루션을 제공할까에 대한 고민을 담아가지고 그 내용을 특징 삼아서 특허를 등록을 받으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만약에 새로운 본인이 또 관심을 가지는 분야에서 새로운 시장성이 좋은 플랫폼 서비스를 준비를 하고 계시다면, 그러면 어떤 솔루션을 제공을 해서 내가 특허 등록을 받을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먼저 해보시는 게 좋고요. 그 과정에서 만약에 좀 전문적인 도움이 필요하시고 또 획기적인 솔루션의 조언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저 이동기변리사에게 문의를 주세요. 그러면 저는 지금까지 참 많은 어떤 플랫폼 서비스를 같이 고민한 결과를 그런 경험을 토대로 여러분의 분야에 맞는 좋은 솔루션을 같이 의논을 해서 좋은 성과를 내도록, 좋은 특허 등록을 받도록 언제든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저에게 상담 요청은 지금 이 영상의 하단에 있는 기적의 1시간 특허 상담 또는 저 네이버 톡톡을 통해서 연락 주시면 부담 없이 저와 직접 의견을 나누실 수 있고, 또 실제 회의실에서 만나서 1시간 동안 충분히 의견을 교환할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